안녕하세요. 와, 드디어 연주대가 짱 하고 나타났습니다. <laughs> 여기가 연주대입니다. 와, 멋있죠? 아마 지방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아마 연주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연주대는 정말 사연이 많은 곳입니다. 제가 한번 간단히 한번 읽어볼게요. 연주대는 해발 629m 높이로 관악산에 깎아 지른 듯한 바위 벼랑에 있는 대이다. 통일신라 문무왕 17년에 의상대사가 관악사를 창건하고 연주봉에 암자를 세웠기에 의상대라고 하였으나 지금은 연주대로 불린다. 연주대로 불리게 된 데에는 두 가지 설이 있다. 조선 개국 후 고려의 유신들이 이곳에서 망국의 수도였던 개경을 바라보며 그리워했다는 이야기와 세종대왕의 형들인 양녕대군, 효령대군이 왕위 계승에서 밀려나자 이곳으로 입산하여 경복궁을 바라보며 국운을 기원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이곳 연주대 축대 위에는 현재 응진전이라는 법당이 있다. 법당 내부에는 석가여래 삼존 불상이 모여져 있고 응진전 옆 암벽에는 인공의 감실을 마련한 마의 약사 여래 입상이 조각되어 있다. 경기도 기념물이네요. 경기도 기념물 연주대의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직접 저 연주대 정상의 암자를 구석구석까지 여러분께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이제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상에서 여러분께 그래요. 글쎄요, 지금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누굽니까? 노래하는 유튜버 아닙니까? <laughs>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리고 싶은데 그러한 여건이 될지 평일이기 때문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유튜브 원덕TV입니다.
아까 네가 얘기한 대로 오면은 더 힘들어.
그래. 한참 돌아서 오거든. 맞아. 야, 연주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연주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부처님 오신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예, 벌써 연등이 걸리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 부처님 오신 날이 진짜 황금 계절이죠. 황금의 계절.
올라오래요.
거기 자운암으로 내려가려면 좀 나쁜데? 바위길이라서?
아, 평일인데도 등산객들이 참 많습니다. 그만큼 정말 서울 시내에 위치한 명산이죠, 명산. 명산 중에 명산. 다음에는 제가 북한산 탐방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서울 분들이 아마 자주 가지만은 우리 전국에 계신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아마 못 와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틈만 나면은 서울 걷고 제가 한번 명소들을 찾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연주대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바로 관악산의 정상입니다. 예, 1분, 2분이면은 정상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사이드에서 본 연주대의 모습입니다. 저기 정상이 이제 코앞에 왔습니다. 아, 드디어 여러분께 약속한 대로 정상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와, 이쪽에서 보니까 또 연주대가 색다른 모습입니다. 와, 드디어 관악산의 정상에 왔습니다. 예, 뭐 수십 번 왔지만 오늘은 정말 남다른 감미가 있네요. 제가 유튜버를 시작한 지 3개월 좀 지났는데요. 예, 제가 유튜버가 돼가지고 여러분께 이걸 안내해 드릴 수 있다는 것이 너무 보람되고 영광스럽습니다. 제가 이 연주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아, 아까 설명한 그 내용이네요. 자, 이게 바로 관악산 정상입니다. 관악산 정상. 평일인데도 등산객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면은 예, 여기 지금 보이는 데가 과천이거든요. 연주대 방향이 과천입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제가 간단히 이 과천 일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연주대에서 바라보면은요, 이쪽 이제 왼쪽, 제일 왼쪽 4번 방향이 서울 사당 양재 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서 5번이 국립과학관이고요. 5번이 국립과학관. 다음에 이제 이쪽은 완전히 이제 과천 시가지거든요. 과천 시가지 모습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래가 이제 과천이 시작되는 거예요, 시가지. 예, 시청이 25번 여기 있네요. 25번 시청 여기 있네요. 시청이 여기 있고, 이제 이 오른쪽으로는 안양 수원 방향, 과천 의왕간 고속도로로 빠지는 길이고요. 이렇게 지금 이제 과천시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과천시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관악산 정상에 해발 629m네요. 629m. 629m의 높이 해발. 관악산에 제가 지금 무려 한 달 만에 왔습니다. 자, 그러면 관악산의 정상을 지나서 제가 말씀드렸던 연주대 정상에 있는 암자를 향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 정상을 끼고 오른쪽으로 살짝 바위를 타고 돌게 되면은요, 연주대 정상에 있는 암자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암자를 향해서 예, 미궁처럼, 어우, 까마귀. 안녕, 안녕. 그래. 너도 유튜브 한번 찍고 싶다 이거지? 그래, 그래, 찍어줄게. 와, 까마귀 한 마리 도망도 안 가고 지금 울고 있습니다. 아, 내가 먹을 것이 어디 있을 텐데. 그래, 먹을 거 없나 보자. 와, 친구야. 친구야, 어디 갔나? 빨리 와. 먹을 것 가지고 와야 되겠다. 와, 와, 그래, 모델. 오, 너 멋있어. 너무 멋있다. 그래, 그래. 와, 어디 아픈가 봐, 얘. 왜 도망을 안 가? 너 어디 아프구나. 응? 그래, 그래. 와.
그래. 어우, 내가 지금 먹을 게 없다, 야. 널 주고 싶은데. 그래. 아이고. 도망도 안 가요, 지금 까마귀가. 안녕. 와, 너 진짜 멋지다. 와. 네가 내 유튜브를 살리는구나. 그래. 저기 갔다 올게. 앉아 갔다 올게. 와, 아, 나 이런 경험은 또 처음입니다. 이제 날아갔어요. 아, 저기서 뭘 받아먹나 보다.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습관이 돼가지고 그렇구나. 아, 저기 앉아서, 아, 등산객들이 먹이를 주니까 거기서 대기하고 있네요. 까마귀가. 와, 그렇군요. 와, 깜짝 놀랐어. 와, 그러네요. 야. 아, 이쪽은 이제 서울 방향입니다. 남산 방향이요. 흐려가지고 남산이 잘 안 보이네요. 자, 여기가 이제 지장탱화 조성불사라고 해가지고요. 기도 중인가 봐요. 기도 중 정숙. 예, 연주암이네요. 연주암. 연주암. 예, 여기는 이제 불자들이 많이 와서 기도를 드리는 곳입니다. 자, 드디어 연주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관악산에 오신 분들도 쉽게 쉽게 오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원덕TV 덕분에 <laughs> 이 연주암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부처님 오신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아, 자, 소망하는 꿈들을 담아서 연등에 꿈을 담아서 걸어 놓으셨네요. 소원을 담아서요. 또 이렇게 보니까 멋지네요. 또 연등에. 짠, 연주암입니다. 연주암. 저도 여기서 잠깐 기도를 좀 하겠습니다. 우리 전국의 유튜브 시청자들의 건승을 위하여 기도를 한번 드리겠습니다.